행운을 빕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이 행성은 지금 감염체로 들끓고 있습니다. 제 대원들을 여기서 탈출시켜야 합니다. 그런데 저희가 함선 엔진을 가동할 때마다 녀석들이 공격해오는군요. 함선이 이륙할 때까지 사령관님께서 지켜주시지 않으면 저흰 영영 이 행성을 못 떠날 겁니다.
가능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우리 함선들의 좌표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중에 한 곳에 방어선을 구축하시면 조종사가 이륙을 준비할 겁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거긴 맞다고 생각하세요?
적은 저그입니다. 준비하십시오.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함선 하나가 더는 못 기다리겠다고 하는군요. 곧 이륙한다고 합니다. 사령관님이 돕든 안 돕든 간에요.
내가 돌아왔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함선 하나가 엔진을 가동 중입니다. 감염체들이 몰려들겠군요. 가서 도우셔야 합니다.
어어? 미니맵 안 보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적 병력이 우리 위치로 이동 중입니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어어? 미니맵 안 보나요?
함선이 이륙 준비를 마쳤습니다. 사령관님, 이제 그 발사 지점에서 물러나셔도 됩니다.
적 곧 자원이 될 것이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거긴 소환 못해요.
연구 완료. 연구 끝!
감염체들도 문제지만 아몬의 병력은 더 큰 문제입니다. 놈들을 처리하십시오.
공격받고 있습니다.
켈모리안 조합이 저희에게 제공한 섬멸 전차에 그만 이상이 생기고 말았습니다. 저희들 대신에 섬멸 전차를 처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곧 함선을 향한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겁니다.
우리에게 끝이란 없다.
그러면 학살도 시작되겠죠. 아, 걱정해야 할 재앙이 하나 줄었군요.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업그레이드 완료. 연구 완료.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곧 감염체들이 엔진 소리에 이끌려 그쪽으로 몰려들 겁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섬멸 전차들이 시설 안으로 다시 들어가면 다시는 처치할 수 없을 겁니다. 공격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 움직이십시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요.
적이 이쪽으로 온다. 준비는 됐겠지?
꽤 많은 대원들이 궤도로 대피하는 데 성공했습니다만 아직 가야 할 길이 멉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 up하고 power up. 어어? 미니맵 안 보나요?
죽음도 날 막지 못해.
우린 저걸 역병 전파자라고 부릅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제가 본 저그 중에서도 가장 악랄한 놈이죠. 가능하면 처치해 주십시오. 섬멸 전차가 시설 안으로 돌아갔습니다. 녀석들이 행성을 폭파시키거나 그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네요. 놈들이 오는군요. 저 함선은 오래 버티지 못할 겁니다. 엔진이 예열되는 동안 방어선을 지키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다가오는 적 공격을 조심하십시오. 감염체보다 훨씬 더 빨리 함선을 파괴할 수 있는 녀석들입니다. 많은 이들의 생명을 구하신 겁니다, 사령관님. 이 빚을 어떻게 갚아야 할지.
적이 은폐 기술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탐지기가 필요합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마음 단단히 먹어라. 적군이 다가온다.
모르면 맞아야죠.
함선 하나가 구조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감염체들이 함선을 뒤덮고 있답니다. 대략 절반 정도의 대원들이 여전히 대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령관님만 믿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역병 전파자를 처리할 생각이 있으신지 모르겠지만 놈이 곧 달아날 것 같군요.
업그레이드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저기 움직이는군요. 막아야 합니다, 사령관님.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불청객이 접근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희 사령관님만 믿겠습니다. 지금 발사 준비가 진행 중입니다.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잘하셨습니다. 이제 다시 감염체들에 집중할 수 있겠군요. 저 녀석들 왜 우릴 못 죽여 안달인지 모르겠지만 사령관님께서 이렇게 저희 지켜주시니 다행입니다. 역병 전파자가 달아났습니다. 녀석이 어딘가에 있을 거라 생각하니 불안해지는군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공격 모르나요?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탈출이 진행 중입니다. 저희 모두 사령관님께 큰 빚을 졌습니다.
안 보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계속 이렇게 부탁드립니다, 사령관님. 대피 작업의 끝이 보입니다.
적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준비해야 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 up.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어? 미니맵 안 보나요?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염체들이 함선에 도달했습니다. 더 늦기 전에 놈들을 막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승리는 나의 것이다.
시작!